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 에, 장성현 가곡교실은 한국 가곡에 대한 시를 이야기하고 또 곡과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에, 이야기를 하면서 노래를 듣는 이야기가 있는 가곡교실입니다. 에, 그냥 곡만 들으시면은 에, 잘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설을 들으시고 에, 노래를 들으시면은 감동이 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에, 저는 곡과 관련해서 시인들과 작곡가들에게 에, 곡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해설을 하고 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행을 해보시면은 에, 가이드가 있는 것과 없는 것 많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간 새로운 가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영애 시 한성훈 작곡 물 그림자 지는 강가라고 하는 아름다운 예, 곡목의 예, 가곡입니다. 네, 비앤비 출판사에서 낸 예, 아름다운 가곡 시리즈 제삼 집에 나와 있는 가곡입니다. 예, 이 가곡은 천구백구십구 년 유영애 시인이 친구들과 함께 예, 새떼들이 푸드덕푸드덕 나는 강가를 거닐면서 떠올린 시상으로 작사한 아름다운 이름의 가곡입니다. 시인은 노을이 물든 그 강가에서 자신의 인생의 가을, 또 서리 내린 머리칼 사이로 저문 뜨락에서 친구들과 마주 앉아 내 친구여서 고맙다라고 말하고 싶은 친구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시로 적은 것이 이 물그림자 지는 강가입니다. 네, 너무 아름답죠. 네, 그러면 시를 먼저 낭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물 그림자 지는 강가. 물 그림자 지는 강가 갈대숲 사이로 새떼 나는 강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라. 가슴으로 전하고픈 푸르른 사랑 한편의 노래되어 가슴으로 젖어드네. 햇살 고운 가을날 바람 불고 꽃피는 뜨락 퇴색 않는 가슴으로 마주 앉은 그 창가 향기 나는 참된 친구이고 싶어라. 향기 나는 참된 친구이고 싶어라. 물 그림자 지는 강가 갈대숲 사이로 둘이 아닌 우리로 맞이하고 싶어라. 가슴으로 전하고픈 푸르른 사랑 한편의 시가 되어 갈빛으로 젖어드네. 서리 내린 머리칼 사이로 저문 뜨락 세월 저편 무지갯빛 마주 앉은 그 창가 우리들의 이야기 한 폭에 담고 싶어라. 우리들의 이야기 한 폭에 담고 싶어라. 네, 이런 시입니다. 네, 에, 곡목도 아름답지만은 시의 내용도 어, 친구에 대한 잔잔한 네, 그리움과 사랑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곡을 들어보시면 어딘지 이제 익숙한 가락도 예, 다정하게 느껴지는 분위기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곡이라는 생각이 예, 들 것입니다. 예, 특히 시중에서 어, 향기 나는 참된 친구이고 싶어라. 우리들의 이야기 한 폭에 담고 싶어라. 네, 참 아름답죠. 네, 이런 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에, 우리들 주변에 에, 향기 나는 친구, 또 참 어, 과거 이야기도 하면서 어, 참 한 폭에 담고 싶은 친구, 예, 이런 친구가 있으면 인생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두 구절에 친구에 대한 마음이 모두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추석도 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가곡을 들으시면서 친한 친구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 기회가 되면은 만나셔서 차 한 잔 나누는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 목소리가 아주 참 예, 아름답고 좋죠. 어, 소프라노 김혜란의 목소리로 유영애 시 한성훈 작곡 물그림자 지는 강가 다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물그림자 지는 강가 갈대숲 사이로 새떼 나는 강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라. 가슴으로 전하고픈 푸르른 사랑 한 편의 노래되어 가슴으로 젖어드네. 햇살 고운 가을날 바람 불고 꽃피는 뜨락 퇴색 않는 가슴으로 마주앉은 그 창가 향기 나는 참된 친구이고 싶어라. 물그림자 지는 강가 갈대숲 사이로 둘이 아닌 우리로 맞이하고 싶어라. 가슴으로 전하고픈 푸르른 사랑 한 편의 시가 되어 갈빛으로 젖어드네. 서리 내린 머리칼 사이로 저문 뜨락 세월 저편 무지개빛 마주 앉은 그 창가 한 폭에 담고 싶어라. 우리들의 이야기 한 폭에 담고 싶어라.